네, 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오늘은 2020년에 합병을 통해 좀 여러 사업을 하게 된 기업이죠. SGC에너지에 대해 좀 자세히 들여다볼까 하는데요. 뭐 안정적인 에너지 사업도 있고 또 변동성이 좀 큰 건설 사업, 그리고 글라스락, 다들 아시죠? 그 유리 사업까지 좀 여러 얼굴을 가진 기업입니다. 저희가 분석 보고서들을 좀 봤는데 이걸 바탕으로 보면 시장이 왜 이 회사의 가치를 제대로 못 보고 있다, 뭐 이런 시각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핵심 이유가 뭔지 한번 파헤쳐 보는 거죠. 특히 그 안정적인 에너지 사업하고 또 새로 시작한 탄소 포집 기술 CCU라고 하죠. 이 잠재력에 좀 주목하면서요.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우선 이 회사의 뭐랄까요? 가장 확실한 부분은 역시 발전, 에너지 사업인 것 같아요. 군산 산업단지에 증기랑 전기를 공급하면서 꾸준히 현금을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특히 3년 내내 주당 1,700원 배당을 했더라고요. 지금 시가 배당률 계산하면 6%가 넘는데 이거 투자자 입장에서는 상당히 솔깃한 부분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청취자님, 여기서 좀 재밌는 게 뭐냐면요. 바로 그 가치평가 괴리라는 거예요. 안정적인 에너지 사업에서 그렇게 6% 넘는 배당을 꾸준히 주는데도 말이죠. 시장에서는 전체 매출의 거의 절반이나 되는 건설 자회사 SGC E&C라고 있거든요. 거기 위험 부담이 크다고 보니까 회사 전체 가치를 확 낮춰서 보고 있다는 거죠. 순자산 가치의 절반, 그러니까 PBR 0.5배 수준으로요.
아,
이게 딱 그 뭐랄까 확실하게 돈 버는 에너지 사업 가치가 건설업 리스크에 그냥 묻혀버리는 그런 전형적인 복합기업 할인 상황인 겁니다.
그렇군요. 근데 그 건설 부문도 뭐 가만히 있던 건 아닌 것 같아요. 2023년에는 적자였지만 작년 2024년에는 전략을 좀 바꿔서 수익성 위주로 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128억 원 흑자로 돌아섰고 해외 수주도 뭐 1조 7천억 원 넘었다고 하니까 리스크 관리를 하고 있다는 신호로 볼 수도 있지 않을까요?
네. 물론 그건 긍정적인 신호죠. 하지만 여전히 조심해서 봐야 할 위험 요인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특히 그 규제 환경 변화가 좀 커요. 바이오매스 발전이라고 있는데 여기에 주던 신재생에너지 공급 인증서 REC라고 하죠. 네, 그 가중치가 2025년부터 단계적으로 없어져요. 이게 사실상 정부 보조금 같은 거였거든요.
아, 보조금이 줄어드는 거군요.
그렇죠. 그리고 또 2026년부터는 온실가스 배출권, 이것도 예전에는 공짜로 받는 부분이 꽤 있었는데 이제 돈 주고 사야 하는 비율이 확 늘어납니다. 유상할당 비율이라고 하죠. 이건 뭐 발전 부문 비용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중요한 변수죠. 물론 그 원자재 가격, 유연탄이나 우드펠렛 가격 변동성도 늘 신경 써야 하고요.
아,
규제 환경이 그렇게 되면 안정적이라고 했던 그 발전 부문 수익성도 결국엔 좀 압박을 받겠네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거기서 이 탄소 포집, 활용, CCU 사업에 어떤 전략적인 가치가 확 드러나는 거죠. SGC에너지가 연간 10만 톤 규모 이산화탄소를 잡는 국내 최대 상업용 설비를 돌리기 시작했어요.
10만 톤이요? 국내 최대?
네. 근데 이게 단순히 뭐 연 300억 원 정도 새로 매출이 생긴다. 이걸 넘어서는 의미가 있는 겁니다. 포집한 탄소를 액화탄산으로 만들어서 10년 장기 계약까지 맺었거든요. 더 중요한 건 아까 말씀드린 그 규제 리스크 있잖아요. 탄소 배출 비용 늘어나는 거 ETS, 또 바이오매스 보조금 줄어드는 거 REC. 이 두 가지 압박에 대한 아주 똑똑한 대응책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아하, 비용도 줄이고 새로운 수익도 만들고.
그렇죠. 매년 10만 톤씩 탄소 배출권을 안 사도 되니까 비용 절감 효과가 있고 동시에 REC 줄어드는 걸 메울 수 있는 새로운 친환경 수익원이 생기는 거죠. 어떻게 보면 미래 환경 규제에 대한 핵심 보험 같은 셈입니다.
야, 이거 정말 흥미로운데요. 아, 그리고 그 글라스락 유리 사업 얘기도 빼놓을 수 없죠.
네, 맞아요.
전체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한 13% 정도로 제일 작긴 한데 그래도 2024년에 영업이익 66억 원 내면서 꾸준히 제 역할을 해주고 있더라고요. 자, 그럼 정리를 좀 해볼까요? SGC에너지는 안정적인 에너지 사업과 높은 배당이라는 확실한 장점이 있고 동시에 건설 부문의 리스크라는 좀 부담스러운 면도 있고요. 여기에 CCU라는 미래 성장 카드까지 더해져서 지금 시장의 낮은 평가가 과연 맞는 거냐 이런 질문을 던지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이 복잡한 그림 청취자께는 어떻게 다가올까요?
핵심 질문은 결국 이거겠죠. 지금 시장이 보는 낮은 평가, PER 5배, PBR 0.5배 수준. 이게 과연 정당한가? 아니면 건설 리스크는 점차 줄어들고 있고 또 CCU의 잠재력이 현실화될 가능성, 이걸 시장이 놓치고 있는 건 아닌가? 이겁니다. 뭐 저희가 본 보고서들에서는 매수 의견도 내고 목표 주가도 올릴 수 있다고 얘기는 하지만 저희가 특정 투자를 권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럼요.
다만 이런 분석 내용들이 청취자께서 상황을 판단하시는데 중요한 참고 자료는 될 수 있겠죠. 그리고 또 재밌는 건 이 가치평가 퍼즐이 어떻게 풀릴지 지켜보는 동안에도 6% 넘는 배당 수익률이 있으니까요. 이게 뭐랄까 일종의 기다림의 대가 혹은 안전판 역할을 해줄 수도 있다는 점이죠.
네, 그렇군요. 마지막으로 청취자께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지금 에너지 전환 시대고 탄소 비용은 계속 올라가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SGC 에너지처럼 전통적인 산업 기반 위에다가 탄소 포집 같은 새로운 기술을 딱 결합하는 기업들. 이런 기업들이 앞으로 투자 환경에서 어떤 역할을 하게 될까요? 어쩌면 이런 복합적인 사업 구조 안에 이 규제 압력이라는 위기를 오히려 기회로 만드는 또 다른 숨겨진 가치가 있는 건 아닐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